대체 에너지만으로는 전 세계적인 에너지 수요 증가와 기후변화의 문제에 대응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원자력의 활용은 불가피하다고 봅니다.
원전 많은 나라, 즉 미국, 소련, 일본에서 사고 났잖아요. 일본이 사 등인데 일본이 터졌잖아요. 한국이 오 등입니다. 순서 됐어요.
후쿠시마 핵발전소 사고로 전국토의 칠십 퍼센트가 방사능으로 오염돼 버린 일본. 안전하고 싸고 편리하다던 핵발전소가 환경을 그리고 생존을 위협하고 있다. 한국은 어떨까? 현재 총 스물세 개의 핵발전소가 우리나라 전력의 약 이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후쿠시마 사고에도 변함없이 정부는 핵발전소를 가동하고 있으며 이천삼십오 년까지 추가로 열여덟 개의 핵발전소를 더 세울 예정이다.
이 차 에너지 기본계획이 나왔는데요. 핵심은 이천삼십오 년까지 계속해서 원전을 확, 핵발전을 확충해서 우리나라의 핵발전소가 최대 어, 마흔 기가 가까이 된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삼척과 영덕에도 신규 원전을, 어, 증설하는 것을, 아, 신규 원전을 짓는 것을 목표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 에너지 계획의 핵심을 원전으로 잡고 원전을 확대하는 방향으로 계속 추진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핵발전소가 많은 한국. 그러나 국토 대비 원전 밀집도를 따졌을 때 한국의 핵발전소 순위는 바뀌게 되는데 압도적인 차이로 전 세계 일 위의 자리를 차지한다. 이는 무엇을 뜻할까?
체르노빌 사고가 나면서 핵발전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위험한 건지를 알게 된 거죠. 그래서 다른 지역들에서 핵발전소를 짓는 거에 대해서 반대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면 이미 들어가 있던 지역에 새로운 지역에다 새롭게 짓는 것보다는 이미 있는 지역에 그나마 추가적으로 건설하는 게 훨씬 더 손쉬웠던 것이죠. 예를 들면 고리 같은 경우에는 계획한 게 다 지어지게 되면은 열 개나 열두 개가 됩니다. 울진 같은 경우에도 열 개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지역은 전 세계에 없어요.
핵발전소 밀집도가 높은 한국에서 후쿠시마와 같은 사고가 난다면 직접적 피폭 피해자만 삼백사십삼만 명에 이른다는 끔찍한 통계가 나온다.
국토의 이십 퍼센트는 도쿄가 포함이 되는데 그게 고농도 오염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 도쿄가 포함된 고농도 오염 지역의 넓이가 남한 넓이입니다. 이건 뭘 의미하냐면 만일 한국에서 핵사고가 나면 남한 전체가 고농도 오염 지역이 된다. 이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만일 핵사고가 나면 우리 국토는 살 수 없는 땅이 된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사고의 위험성을 알고도 한국은 핵발전소를 유지, 확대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 답 중 하나는 바로 전기료에 있다.
핵발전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한번 장전을 해서 핵분열을 하게 되면 이 핵분열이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운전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낮이나 밤이나 똑같은 용량의 전력이 생산이 된다는 거죠.
핵발전소에서 나오는 전기를 소비하기 위해 정부는 전기요금을 더욱 낮추었고 이십사 시간 가동하는 공장들이 늘어나게 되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전기요금은 원가보다 이하예요. 그래서 전기요금이 낮기 때문에 전기를 많이 팔수록 한전 적자폭이 커지는 거죠. 한전의 적자폭은 국민 세금으로 메꾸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전기를 많이 쓰는 사람은 이익을 보고 전기를 적게 쓰는 사람은 손해를 보는 그런 형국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전기 많이 쓰는 사람은 누구예요? 대기업들이죠.
그러니까 지금 낮은 전기료는 정상적인 요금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분명히 지불해야 될 비용이 있는데 그걸 지불하지 않아서 낮은 요금이 된 거죠. 무슨 말씀이냐면 어, 핵발전 단가를 무엇으로 얼마로 계산하느냐, 이게 문제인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의 핵발전 단가에는 사용 후 핵연료를 처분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충분히 반영되어 있지 않고요. 그 다음에 사고가 났을 때 보상비 같은 것도 전혀 반영이 되어 있지 않고.
체르노빌 사고 후 삼십 년이 다 돼가지만 완벽한 사고 처리는 아직 먼 얘기다. 더 이상의 방사능 노출을 막기 위해 들어가는 비용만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이십이조 원. 일본 또한 후쿠시마 핵사고 후 도쿄전력이 이 년 동안 부담할 손해보상금만 약 백사십구조 원, 그에 따른 사고 수습 비용만 이백칠십구조 원. 그 비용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한국 또한 핵발전소 사고 수습 비용과 핵연료 폐기물 처리 비용을 포함해 올바르게 발전 단가를 책정한다면 핵발전소를 지금처럼 값싸게 이용할 수 있을까?
이 하늘 끝까지 가는 푸른 하늘과 사랑에 빠지다. 비 우리 푸른 하늘 푸른 에너지. 가만히 있다. 한국수력 원자력.
원자력 발전소를 하면은 거기서 핵폐기물이 나옵니다. 어, 이거는 크게 둘로 나눕니다. 하나는 고준위, 나머지는 중저준위. 고준위는 십만 년간 보관해야 돼요. 그래서 십만 년간 안 깨질 방을 만들어야 돼요. 근데 그 기술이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사실은 모릅니다. 지금 현재 기술로 몇 년짜리 만들 수 있냐 했더니 오십 년짜리 만들 수 있대요. 오십 년에 한 번씩 몇 개 만들어야 십만 년 지나갈까 계산해 봤더니 이천 개 만들어야 돼요. 고준위 방폐장 이천 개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하나 만드는데 일조 원 들거든요. 이천조 원의 돈이 필요해요. 핵쓰레기는 우리가 만들었잖아요. 우리 세대가. 그럼 그거 치울 돈도 우리가 남겨놔야 되잖아요. 그 돈 안 남겨놓습니다. 후손들이 다 내야 돼요. 엄청난 돈을 내야 돼요.
전국 스물세 개 핵발전소에서 한 해 동안 발생하는 고준위 폐기물의 양만 약 칠백 톤. 십 년 안에 우리는 십만 년 동안 인간과 격리되어야 할 폐기물 처리장을 만들어야 한다.
한 세대의 편리함으로 십만 년간 인간에게 공포가 될 쓰레기를 만들어내는 핵발전소. 탄소 배출량이 적어 친환경적이다. 미래 세대들에게도 과연 그렇게 불려질 수 있을까?
생명이 그 하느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가장 큰 가치인데 내, 내 자손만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들, 내 이웃들의 생명도 지켜야 하는 게 우리들의 그, 어, 소명이고요. 쓰레기가 독극물이어서 그 독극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피해를 본다. 그러면 나한테 윤리적인 책임이 오는 거고 하느님은 그거를 책임을 물으실 겁니다. 우리한테.
핵발전소를 유지하기 위해 저렴한 전기 이용료 책정, 그에 따른 무분별한 전기 과소비, 이를 충당하기 위해 또다시 늘어나는 핵발전소, 그에 따른 무고한 희생이 계속되고 있다. 한국교회는 이러한 핵발전소로 일어난 아픈 이웃들의 슬픔을 함께하고 있다. 그러나 이들의 목소리가 좀 더 커지기 위해서는 근본적인 대책과 변화가 시급하다. 그것은 무엇일까? 후쿠시마 사고 후 단계적 탈핵을 다시금 선언한 독일. 메르켈 총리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독일의 모든 핵발전소를 폐쇄하기로 결정하였다. 한국처럼 전력의 삼분의 일을 핵발전소에서 충당한 원전 강국 독일이 핵발전소를 대신해 선택한 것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재생에너지다. 핵 대신 선택한 자연에너지 태양광과 풍력. 독일 정부는 이천이십 년까지 전력의 삼십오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로 충당할 것을 계획했고 이천오십 년에는 전력의 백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로 만들어낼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한국은 어떨까? 이천십이 년을 기준으로 신재생에너지가 전체 발전량에 차지하는 비중은 일 점 육 퍼센트, 오이시디 국가 가운데서 최저 수준이다. 물이 적고 산이 많은 지리적 특성으로 수력이나 풍력 등 재생에너지 이용이 쉽지 않아 핵발전만이 유일한 대안이라고 말하고 있는 정부. 과연 그럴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나라가 위도가 굉장히 그 일사량이 풍부한 곳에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나라 국토의 이 퍼센트 정도만 태양광으로 해도 우리가 필요한 에너지를 자급자족할 수 있다. 이런 분석 결과도 있습니다.
세계 핵발전소 강대국 프랑스, 전력의 팔십 퍼센트를 핵발전에서 해결했던 프랑스가 이천십사 년 시월 미래 세대를 위한 매우 중대한 결정을 내린다. 프랑스마저 탈핵으로 돌아선 지금 한국이 가야 할 길은 무엇일까?
이 핵기술과 관련한 이웃은 가장 약한 이웃입니다. 그 가장 약한 이웃 가운데 에, 가장 약한 이웃은 누구냐면 저항할 수 없는 존재, 통상적으로 자연입니다. 사람은 사람 중심으로 볼 때는 자연을 우리가 이용하면 그만이지만, 그러나 교회의 관점은 그렇지가 않, 신앙의 관점에서는 왜? 이 자연 자체가 하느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두 번째로는 미래 세대입니다. 미래 세대에게 묻지도 않고 그 미래 세대에게 무거운 짐 내지는 폭력을 가하는 구조다. 그걸 되돌릴 수가 없잖아요. 핵기술은 음, 교회와 신앙과 양립하기 어렵다. 이렇게 교회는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한 세대의 이기심으로 너무나 많은 이웃들의 희생과 재앙이 초래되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 미래 세대들에게 재앙을 넘겨줄 것인가? 아니면 안전한 평화를 안겨줄 것인가? 바로 지금 우리의 손에 달려있다.
신앙인들의 모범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얘기만 하고 생각만 하고 또 마음에 품는 것으로 그건 예수님의 어떤 가신 길하고는 어, 너무나 다르죠. 왜냐하면 예수님은 한마디로 정리하시잖아요. 너도 가서 그렇게 해라 이겁니다.